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규민입니다. 오늘 프감따 주인공은 정크랫장인 코드코드님이십니다.
We'll play corner. <laughs> Alright, y'all can start retreating now. It's gonna be massive. Oh yeah, it's gonna be four. It's gonna be a five piece. Oh shit. <laughs> I'm sorry, man. I'm sorry. It's four. Wait, P one? Oh, Widow.
코드님을 요청해주신 분은 바로 이분이십니다. 그럼 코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감도는 이천이백 디피아이에 인게임 감도는 구 점 이이시고 조준선은 흰색 기본 순서대로 일, 이십오, 삼십, 팔십, 오십, 육, 백이십니다. 이렇게 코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봤고요. 그럼 제가 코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으로 어? 그럼 제가 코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보자구.
아이헨 말대로 떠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레킹필.
나이스. 얘들아, 화물 좀 와줘. 와, 라인 이걸 막아? 이 새끼 좀 고수구만. 아, 힐 좀. 아, 짤. 요롱노. <laughs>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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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헤헤헤헤. 와우! 개새끼야! 얘들아, 뒤에, 뒤에 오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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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개쎄, 개쎄. 얘들아, 할 수 있어, 너네. 얘들아, 할 수 있어.
이거 재밌겠어.
까비. 아깝다잉. 잘했는데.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두 명, 세 명 동시.
나이스. 오, 오십육 퍼센트야.